자, 1번 봅시다. 1 플러스 루트 2인데요. 루트 2가 어디쯤 있냐면요. 0, 1, 2 있으면 요게 루트 1이고 요게 루트 4니까 여기쯤 있어요. 루트 2가. 그럼 여기가 3이면 여기서 1 떨어지네. 그죠? 그럼 요만큼이 루트 2니까 여기서 1 떨어지네. 그럼 요만큼 가겠죠. 그럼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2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 2점 얼마 얼마쯤 되겠죠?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2의 정수 부분 2가 돼요. 2. 요게 A. 그래서 소수 부분은 여기서 2 뺀 거. 1 플러스 루트 2에서 2를 빼면 되겠죠. 그래서 루트 2 빼기 1. 요게 소수 부분이에요. 그렇죠? 그래서 b 빼기 a는 루트 2 빼기 1 빼기 2. 루트 2 빼기 3. 네. 자, 2번. 0, 1, 2, 3, 4예요. 루트 3은 여기쯤 있어요. 루트 3. 그럼 요 길이가 루트 3이거든요. 1보다 조금 더 간 거. 그럼 4에서 루트 3을 빼면, 4에서 루트 3을 빼면 요게 루트 3이니까요. 여기가 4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요. 그렇죠? 4 마이너스 루트 3의 정수 부분은 2죠. 소수 부분은 이게 2점 얼마 얼마 되는 거고, 4 마이너스 루트 3에서 2를 빼주면 이게 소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. B. 그죠? 그래서 3a 플러스 b는 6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3에서 8 마이너스 루트 3. 그죠? 세 번째, 루트 5에서 1 뺀다. 루트 5. 자, 0, 1, 2, 3. 요게 루트 1, 루트 4, 루트 9, 루트 5가 여기쯤 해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1 뺀 거니까 요만큼 빠진 거야. 그럼 여기가 루트 5 빼기 1. 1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죠. 루트 5 빼기 1의 정수 부분은 1이고요. 소수 부분은 루트 2 빼기 1에 5 빼기 1에서 1을 하나 더 빼면 되죠. 이게 b예요. 이제 2a 플러스 b는 2 더하기 루트 5 빼기 2에서 루트 5.